네, 안녕하세요. 승달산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이일 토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뱀사골 트레킹을 하려고 왔는데 잠깐 노고단에 들렸다가 어, 내려가서 어, 뱀사골 트레킹을 잠깐 하다가 알탕하고 내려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오늘 함께 하신 분들 올라가서 먹어야지.
아니, 하는 거 있어, 하는 거.
이거 뭐야?
이거? 이거
이거는 뭐야?
육전, 깻잎전,
여기 어디야?
노고단,
노고단에서 이거 먹어도 돼?
어?
가울롱 못하게.
어머, 이렇게. <laughs>
아, 노고단 구경했으니까 갑시다. 이제 뱀사골로.
아, 이제 뱀사골로 간다.
저거 어떻게 찍어 저기서. 자, 노고단에서 뱀사골 계곡으로 출동합니다. 출동. 여기가 반선이죠, 반선.
나는 여기 안, 난 안 좋아해, 네? 네.
오케이.
자기 얼굴.
좋다. 그냥 땡치기처럼 하면 되잖아.
안 돼.
해봐, 해봐.
와봐. 음, 음, 나 무슨 배영 아무것도 못해 나는. 물에 빠지면 그냥 죽어났어.
배영해봐. 배만 동동 떠면 되잖아.
안 뜬다고. 야, 근데 다 가라앉고 그만. 한번 해버리자. 오.
그거 제일 멋있어.
그러다가 또 돌에다 부딪히다가 돌에다 박아온 거 아니야?
아니야.
되게
언니 그거 그, 좀 있어야 가르쳐 주잖아. 그거. 네. 제일 나.
사람은 안 물고 모자만 둥둥 떠다니는 거다. <laughs>
아, 그런 이 사람들 누가 하는 거야, 뭐. 이거 뭐다 먹는 거야?